무릎 연골 아껴 쓰는 법. 관절염 통증 줄이는 한 끗 차이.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찌릿하시나요? 연골은 한 번 닳으면 다시 재생되지 않는 소중한 소모품입니다. 수술까지 가기 전에 무릎 주변 근육을 튼튼히 해서 연골을 보호해야 합니다. 무릎 수명 늘리는 실천법 세 가지를 정리했습니다. 바닥 생활 청산 첫째, 무조건 의자 생활을 하세요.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를 하는 것은 무릎 연골을 맷돌처럼 갈아버리는 행동입니다. 집안일을 할 때도 낮은 의자를 사용하고 소파와 침대 생활을 하는 것이 필수입니다. 수영이나 평지 걷기 둘째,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하세요. 등산이나 가파른 계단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물속에서 걷거나 평지를 천천히 걷는 것이 무릎 주변 근육을 키우는 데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. 연골 건강식품 셋째, 오메가삼와 항염식품을 드세요. 고등어, 연어 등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삼는 관절의 염증을 줄여줍니다. 생강이나 황금 같은 항염식품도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내 다리로 끝까지 걷는 즐거움, 오늘부터 시작하는 관리에 달려 있습니다. 무릎 아픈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